예수님 다시 사셨습니다. 우리 찬양의 가사가 참 감사합니다. 우리 지난주에 이제 부활주를 맞이했습니다. 여러분, 부활의 기쁨이 계속되고 있으십니까? 이 부활의 기쁨이 1년 내내 식지 마시고 계속되시고 또 내년 부활주일 새롭게 맞이하고, 그래서 부활의 기쁨이 해가 갈수록 더 깊어질 수 있도록 그렇게 하시면 참 좋겠습니다. 부활이 우리 신앙의 핵심입니다. 다른 거 다 잘해도 부활 신앙 없으면 안 되는 겁니다. 그리스도 신앙의 핵심은 부활입니다. 그래서 1년 내내 이 부활이 우리 안에 가득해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드라마 보잖아요. 영화 보잖아요. 또 우리가 책, 소설책이나 문학작품 그런 거 읽으면 여러분 뒤가 궁금해가지고 이걸 덮을 수가 없습니다. 중간에 멈출 수가 없잖아요. 다 봐야 됩니다. 마지막이 어떻게 되나. 근데 성경에서 우리에게 마지막을 다 가르쳐 주셨어요. 그거는 뭐냐면 우리의 마지막은 부활이 있다는 겁니다. 그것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시련도 어려움도 다 이겨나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드라마나 문학작품이나 중간중간에 고비도 있고 갈등도 있고 많은 어려움이 있지만 마지막에 가서 잘 되면, 해피엔딩으로 끝나면 그것이 다 덮어지고 그 이야기는 아, 참 좋은 이야기였다, 참 감사하다, 이런 걸로 끝나지 않습니까? 마찬가지입니다. 부활의 기쁨, 우리가 마지막을 알기 때문에 지금 내가 겪는 어떤 어려움이나 시련이 이것이 영원한 것이 아니라 나는 나중에 이걸 다 극복하고 결국에는 부활에 이를 것이다 라는 것으로 다 극복이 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은요, 이 부활하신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어떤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안식 후 첫날 저녁에 제자들이 다 같이 지금 모여 있습니다. 다 같이 모여 있을 때 그들은 여전히 두려움 속에 있었습니다. 어떤 사람은 부활의 주님을 만났다고 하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아직 못 만나고 그냥 소문만 듣고 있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 혼란한 가운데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제자들은 문을 다 걸어 잠궜습니다. 그래서 오늘 읽은 그 본문의 첫 구절이 뭡니까? 저녁에 그들은 다 같이 모여 있었지만 두려움에 벌벌벌 떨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숨을 죽인 채 있었습니다. 그 가운데 주님께서 나타나셨습니다. 찾아오셨습니다. 분명히 요한복음은 문이 닫혀 있었다는 겁니다. 문이 닫혀 있었지만 주님이 그 가운데 오셨습니다.
그래서 복음서 곳곳에서 그 주님이 나타나시는, 부활 주님이 나타나시는 그 모습을 종합을 해보면, 부활하신 주님은 시간과 공간을 다 초월해서 어디든지 나타나시는구나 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대표적인 예가 이제 누가복음 24장에 나오는 그 엠마오에 가는 두 제자 이야기입니다. 두 제자가 엠마오로 가면서 길 위를 걷고 있는데 어느덧 문득 그 옆에 예수님이 같이 걸으시는 겁니다. 그러나 그들은 예수님인 줄 알아보지를 못하죠. 그리고 걸으면서 계속 얘기합니다. 그 세 사람이 계속 같이 갑니다. 그리고 드디어 이제 마을에 도착을 해서는 예수님이 떠나시려고 하지만 그들이 예수님을 붙잡고 우리와 저녁을 좀 같이 하시죠. 그렇게 해서 그들은 같이 이제 숙소에서 묵으면서 식사를 같이 합니다. 그때까지도 예수님인 줄을 모릅니다. 근데 예수님이 떡을 떼시고 그들에게 기도하시고 나눠주실 때 그들이 눈이 밝아지면서 예수님인 것을 드디어 알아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 순간에 예수님은 또다시 그들 눈앞에서 사라지시게 됩니다. 그래서 부활하신 예수님은 시간과 공간을 다 초월해서 어디든지 계시는구나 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지금 내가 머무는 그 자리가 예수님이 함께 하시는 자리가 될 수 있습니다. 아무도 없는 것 같지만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내가 차에 혼자 있는 것 같지만 내 옆자리에 또한 주님이 같이 계실 수가 있는 것입니다. 주님은 2000년 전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셨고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고 언제 어디서나 내가 머무는 그곳에 같이 하신다고 분명하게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주님이 오셨습니다. 방 한가운데 다 서셔서 하시는 말씀이 오늘 본문 말씀에 있습니다. 그 첫 마디가 무엇입니까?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입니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주님은 두려움 속에 있는 제자들한테 찾아오셔서 평강을 선포하셨습니다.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늘로부터 오는 평강이 있을지어다. 내가 너희에게 주는 평강이 있을지어다. 세상이 주는 평강이 아니라 주님이 주시는 평강입니다. 여러분, 이 음성을 꼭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얘들아, 샬롬 그러셨습니다. 평강이 있을지어다는 말은 사실은 특별한 인사말이 아닙니다. 유대말로 하면 샬롬이에요. 샬롬. 늘 하는 인사말입니다. 평상시에 늘 주고받던 말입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시고 찾아오셔서 늘 하시던 그 말씀, 늘 만나면 하시던 잘 있었니, 평안하니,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 말씀으로 제자들에게 첫 마디를 하셨습니다.
말씀을 읽으면서 그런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평범한 일상에서 나누는 그 첫 인사말이 정말 소중하구나. 그 인사말이 우리가 부활하고 나서도 하는 계속되는 인사말이구나. 여러분, 오늘 누구를 만나셔서 첫 마디를 뭘로 시작하셨습니까? 예, 안녕하세요. 우리말로는 안녕하세요가 유대말로는 샬롬이죠. 평강이 있을지어다. 안녕하시기를 바랍니다. 평안하십니까? 강건하십니까? 요즘 어떠십니까? 잘 지내십니까? 여러분, 주님처럼 누군가에게 다가가셔서 꼭 먼저 인사말을 건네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의 인사인 이 샬롬은요, 영원토록 계속되는 인사말입니다. 그 다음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손과 옆구리를 보여주십니다. 너희가 보는 것이 환영이 아니라 그냥 착시현상도 아니고, 너희가 그냥 환상을 보는 것도 아니고, 잠결에 꿈결에 보는 것도 아니고 진짜라. 그래서 손과 발을 분명하게 보여주시는 겁니다. 손에는 못자국이 있습니다. 옆구리에는 창에 찔리신 자국이 있습니다. 제자들이 그 부활의 주님을 보고서 뛸 듯이 기뻐했습니다. 너무 기뻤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내 손을 만져보면 느껴지지 않습니까? 촉감이 있지 않습니까? 체온도 느껴지고 다 만져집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제자들도 주님의 손을 만져보았을 것이에요. 주님의 옆구리를 어루만져 보았을 것입니다. 나 때문에 찔린 못자국이구나. 나 대신 찔린 창 자국이구나. 얼마나 아프셨을까. 그걸 다 제자들이 만져보면서 부활하신 주님을 직접 경험했습니다. 이것이 훗날 우리의 모습인 줄 믿습니다. 우리도 부활의 주님을 분명 만나게 될 것입니다. 제자들이 만났기 때문입니다. 그때 우리는 부활의 주님을 만나서 그 손의 못자국을 만지면서 여러분 뭐라 하실 겁니까? 이 못자국이 내 손에 있어야 되는데, 내가 찔려야 되는데 나 대신 찔리셨구나. 우리는 그때서야 비로소 그 못자국이 얼마나 큰지, 얼마나 아프셨을지 그거를 우리가 알게 될 것입니다. 그 다음 우리가 보려고 하는 중요한 구절이 21절에 있습니다. 우리 21절을 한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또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아멘. 오늘 21절이 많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좀 이상하죠? 왜냐하면 조금 전에 주님이 뭐라 그러셨어요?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처음에 말씀하셨잖아요. 근데 21절에 보면 또 뭐라고 말씀하세요?
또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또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누굴 만나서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인사했는데 금방 또 안녕하세요? 그럼 이게 말이 좀 이상하잖아요. 그래서 앞에 평강이 있을지어다와 뒤에 있는 평강이 있을지어다가 말은 똑같지만 사실 의미하는 바는 좀 다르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왜 주님이 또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셨을까? 그 뒷말이 그래서 중요합니다. 두 번째 21절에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면서 주님이 말씀하시는 건 뭡니까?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이 말씀 때문에 주님은 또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나는 너희를 보내기를 원한단다. 너희가 가는 그 길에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까 처음에 말씀하신 평강이 있을지어다는 두려움에 떨고 있는 제자들을 안심시키고 위로하고 하시기 위해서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신 것이지만, 뒤에 있는 평강이 있을지어다는 바로 다음 구절에 나오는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이 말씀 때문에 평강이 있을지어다 라고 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제자들한테 나타나셔서 야 봐라, 나 부활했지, 만져봐라, 나 지금 살아있지, 이거 보여주려고 나타나신 게 전부가 아니라는 겁니다. 예수님은 살아계신 그 몸을 보여주시면서 그리고 동일하게 제자들에게 명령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부활을 확인하고 나서 그 다음 제자들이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그거는 뭐냐면 예수님으로부터 보냄을 받는 것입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너희가 가는 그 길에 평강이 있을지어다. 여러분, 이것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너희들 지금 두려워서 벌벌벌 떨면서 요 문 다 걸어 잠그고 아무도 못 들어오게 요 방 안에서 다 틀어박혀가지고 지금 그러고 있지. 부활의 주님이 원하시는 것은 문 걸어 잠그고 그 안에서 가만히 숨죽이고 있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부활의 주님이 원하시는 건 뭐냐면 문을 열고 박차고 밖으로 나가라는 것입니다. 밖으로 나가서 두려워하지 말고 무서워 떨지 말고 너희가 확인한 부활의 주님을 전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부활의 주님을 내가 경험했습니다. 경험했는데도 불구하고 아직 밖으로 나가지 않고 있는 제자는 부활의 주님을 지금 제대로 경험한 게 아닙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이 사람들이 다 죽어가고 있는데 이 약을 먹으면 살 수 있다는 걸 알았습니다. 백신을 발견했어요. 이 약을 먹으면 병이 낫는 거예요. 근데 그 약을 발견했는데 여러분, 그 약을 움켜쥐고 그냥 나 혼자 먹고 가만히 있다면 여러분, 그 약의 효과를 제대로 경험한 사람이겠습니까? 아닙니다. 그 약의 효과를 제대로 경험한 사람은 이 약을 들고 빨리 밖으로 나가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 이 약을 드십시오. 죽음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살 수 있습니다. 이 약을 전하고 다니겠죠. 마찬가지입니다. 부활의 주님이 원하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밖으로 나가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부활의 경험을 한 제자들이 앞으로 무엇을 해야 할지, 어떻게 해야 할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지금 말씀하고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주님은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여러분, 2000년 전에 제자들에게 다락방에 문 걸어 잠그고 있었던 제자들에게 하신 그 말씀을 지금 여기서 동일하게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우리도 부활의 주님을 경험했기 때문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활의 주님을 정말 경험하셨습니까? 정말 경험하셨다면 그 부활의 주님을 꼭 나가서 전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조금 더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그러셨습니다. 여러분, 주님은 이 땅에 하나님 아버지의 보내심을 받고 이 땅에 왔습니다. 한 알의 밀알처럼 땅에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그 밀알이 썩어졌습니다. 그리고 열매를 맺으셨습니다. 그런데 이 땅에 오시는 그 방법이 뭐였냐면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천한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가리켜서 성육신하셨다. 거룩하신 주님이 육신의 몸을 입고 오셨다. 성육신하셨다. 우리 그렇게 말씀합니다. 예수님은 갈릴리 지방의 나사렛에 사셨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좀 같이 보려고 하는데, 사람들이, 나사렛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님이 공생애를 시작하셨을 때 뭐라고 했냐면 이렇게 했습니다. 이 사람이 마리아의 아들 목수가 아니냐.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이 사람이 마리아의 아들 목수가 아니냐. 야고보와 요셉과 유다와 시몬의 형제가 아니냐. 그 누이들이 우리와 함께 여기 있지 아니하냐 하고 예수를 배척한지라. 여러분, 이 말을 잘 생각하셔서 한번 뒤집어 보십시오. 그러면 예수님이 어떻게 사셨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나사렛의 목수로 사셨습니다. 철저한 나사렛 동네의 목수였습니다. 사람들은 고칠 게 있으면 나사렛 예수님에게 갔을 겁니다. 이것 좀 고쳐달라고. 그리고 사람들이 뭐라고 하고 있습니까? 야고보와 요셉과 유다와 시몬의 형제가 아니냐. 그 누이들이 우리와 함께 여기 있지 아니하냐. 예수님은 철저한 형제들의 맏이로 사셨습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은 거기에 있는 그 마을 사람들의 완전한 일부가 되셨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오히려 예수님이 공생애 활동을 시작하셨을 때 예수님을 배척하게 됐습니다. 예수님은 철저하게 그들과 하나 되셨음을 이 사람이 마리아의 아들 목수가 아니냐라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동일한 방식으로 보내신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른 사람에게 나아가야 되는데 예수님의 파송을 받고 다른 사람에게 나아가는데 그 방식은 뭐냐면 똑같습니다. 바로 성육신입니다. 여러분, 옛날 영국에 아름다운 귀부인이 있었다 그럽니다. 그 귀부인이 때때로 마차를 타고서 빈민굴에 찾아갔습니다. 그리고 하인들을 시켜서 옷을 나눠주고 먹을 것을 베풀어 주었습니다. 그런데 정작 자신은 옷이 더러워질까 봐서 마차에서 내리지도 못했습니다. 그리고 자기는 다시 호화로운 집에 돌아가서 또 깨끗하고 풍성하게 잘 살았습니다. 그리고 때가 되면 또 마차를 타고 가서 먹을 것과 입을 옷을 나눠줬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성육신입니까? 성육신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어떻게 오셨습니까? 하늘에서 내려오실 때 인간으로 오셨고 빈민굴에 가셨습니다. 귀신 들린 사람들을 찾아다니셨습니다. 아픈 사람들의 집을 다니셨습니다. 진흙구덩이에 같이 들어가셨습니다. 자기를 비우셨습니다. 죄인 가운데, 형편없는 사람들 가운데 형편없는 모습으로 같이 계셨습니다.
이것이 성육신입니다. 물에 빠진 사람을 위해서 나도 물에 빠지는 것, 진흙탕에 빠진 사람을 위해서 나도 진흙 속으로 들어가는 것, 그것이 성육신입니다. 여러분, 우리나라에서 중국으로 선교사님들이 많이 가셨거든요. 그러다 지금은 이제 추방을 많이 당했습니다. 근데 중국 선교의 아버지라고 불리는 분이 있어요. 그분은 19세기에 1800년대에 중국 선교를 하셨던 허드슨 테일러입니다. 한 번쯤 여러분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 허드슨 테일러 선교사님이 선교 역사에, 기독교 복음 전파의 역사에 한 획을 그으신 분입니다. 근데 왜 획을 긋게 됐냐면, 허드슨 테일러가 선교하기 전까지는 다 어떤 선교를 했냐면 해안 선교를 했습니다. 해안 선교는 뭐냐면 어떤 지역에 가면 그 해안에다가 교회 짓고 병원 짓고 학교 짓고 선교사의 울타리를 만드는 겁니다. 쉽게 얘기하면 선교사 지역을 하나 만드는 거예요. 그 선교사 지역은 항상 해안에 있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내륙으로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근데 허드슨 테일러 선교사님은 China Inland Mission이라고 하는 그런 중국 내지 선교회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중국 내륙으로 들어갔습니다. 중국 내륙으로 들어갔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중국 사람처럼 살았다는 것입니다. 지금 사진에 보면 청나라 중국 사람들처럼 머리에는 다 변발을 했습니다. 그리고 옷을 다 청나라 옷으로, 중국 사람의 옷으로 다 바꿔 입고 중국 사람이 사는 집에 들어가서 중국 사람처럼 똑같이 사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성육신 선교였습니다. 놀라운 선교 역사가 이때부터 나타나게 됐습니다. 그런데 그냥 들어가서 옷 바꿔 입고 중국말 좀 흉내낸다고 해가지고 복음이 전파되지 않았습니다. 성육신 선교를 하기 위해서는 내 생각, 서구인의 생각을 다 버려야만 했습니다. 중국 사람처럼 생각해야만 했습니다. 여러분, 누군가한테 가서 내가 성육신 한다고 하는 것은 무슨 뜻이냐면, 다시 말하면 내 것을 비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남편의 입장에서 생각해 봐야 됩니다. 아내의 입장에서 생각해 봐야 됩니다. 그 사람의 입장이 되어 보아야 합니다. 그래서 성육신은 낮은 곳으로 또 낯선 곳으로 내가 가서 그들 속에 가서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내 방식을 내려놓는 것입니다. 내 입장이 아니라 그 사람의 입장이 되어 보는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를 보내십니다. 그 보내심의 방법은 성육신입니다. 내가 다른 사람의 입장이 되어보지 않고 성육신하지 않고는 절대로 그에게 다가갈 수 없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꼭 잘 받으셔서 가정에서나 일터에서나 나는 보냄을 받았다라는 존재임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가 두 번째로 묵상하려고 하는 것은 주님이 이 제자들에게 새로운 사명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제자들은요, 이제는 새로운 사명을 받았습니다. 왕이 특사를 먼 나라에 보냈습니다. 그러면 그 특사는 사명을 받고 가는 것이죠. 먼 나라까지 여행을 갑니다. 먼 나라까지 여행 가지만 여행이 목적이 아닙니다. 왕이 맡겨주신 그 일을 완수하는 게 목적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 지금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사는 게 목적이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는 성도로 다 부름받았습니다. 먹고 사는 게 목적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잘 사는 게 목적이 아닙니다. 우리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우리의 목적은 주님의 뜻을 이루는 것입니다. 그 주님의 뜻은 무엇입니까? 부활을 전파하는 것입니다. 복음을 전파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내 인생의 목적으로 꼭 삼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요한복음 12장 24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자막으로 한번 보여주시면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그랬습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그냥 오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사명을 완수하러 오셨습니다. 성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목사님, 나는 교회에 위로받으려고 오는 거고 교회에 와서 마음 평안하게 하려고 오는 거지 나는 사명 그런 것까지는 생각 없습니다. 여러분, 그거는 예수님을 잘 못 믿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한테 평안 주려고 위로하시려고 이 땅에 오신 게 아니라 예수님을 믿고 새롭게 보냄을 받고 사명을 부여해 주시려고 이 땅 가운데 오셨습니다. 예수님을 제대로 만난 사람은 사명 부여를 받습니다. 내가 아직도 사명이 없다. 그러면 예수님을 다시 믿으시길 바랍니다. 첫 단추부터 다시 꿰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연애는 10번도 할 수 있습니다. 연애를 뭐 많이 한다고 좋다는 게 아니라 연애는 필요하다면 나에게 맞는 사람을 찾기 위해서 5번도 할 수 있고 10번도 할 수 있고 뭐 그 이상도 한다 그래서 누가 뭐라 할 사람이 없습니다.
그러나 결혼은 다릅니다. 결혼은 내 존재가 변하는 겁니다. 초본을 떼면 내가 결혼한 게 나와 있습니다. 연애한 건 안 나타나 있습니다. 내가 세례를 받고 예수님을 믿는다는 건 예수님하고 결혼하는 거예요. 내 존재가 변하는 겁니다. 존재가 변했다는 건 뭡니까? 내가 그분을 위해서 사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반드시 사명 부여를 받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나는 이 땅에서 그냥 사는 게 아니구나. 나같이 부족하고 연약하고 나같이 무지하고 나같이 죄 많은 사람을 어떻게 예수님은 나를 택하셔서 이런 귀한 사명을 주셨을까? 그 사명에 감격하고 감동하면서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서 살아가는 것이 성도의 귀한 인생인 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 귀한 성도들 부활의 주님을 다 만난 줄 믿습니다. 이